그래요. 평범하게 사는 게 세상에서 제일 어려워요. 나이가 들수록 뼈저리게 느낍니다. 사람들은 다들 비슷하게 사는 것 같아도 실은 아무도 평범하지 않습니다. 평범이라는 건 저절로 굴러오는 게 아니라 매일같이 버티고 쌓아 올리는 아주 어려운 과정이기 때문입니다. 생각해보면 그렇습니다. 아침에 일어나 밥 먹고 몸성하게 하루를 마치고 누군가에게 상처 주지 않고 내 삶 무너지지 않게 붙잡는 일. 이게 뭐 대단하냐고 쉽게 말하지만 막상 해보면 절대 쉽지 않습니다. 세상에 당연한 삶이라는 건 없습니다. 누구나 할 수 있을 것 같아 보이지만 정작 누구나가 못합니다. 누군가는 아파서, 누군가는 외로워서, 누군가는 마음이 부서져서 평범한 하루조차 버거운 날이 있습니다. 그래서 진짜 어른은 대단한 일을 하는 사람이 아니라 흔들려도 무너지지 않고 오늘을 살아낸 사람입니다. 남들과 비교하며 초라해하지 마세요. 조용히 하루를 지켜낸 사람은 이미 충분히 강한 사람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말해보세요. 나는 잘 버티고 있다. 평범하게 사는 이 하루가 결코 평범하지 않다. 타, 당신의 평범함은 누군가에게는 기적 같은 하루입니다.